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찰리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클락힐스 빌리지 초입에서 가까운 two bedroom입니다. 한번 세대 들어가서 자세히 영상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세대에 들어왔고요. 들어오시면은 바로 현관 부분입니다. 현관에 보시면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창문이 하나가 있고 블라인드 세팅되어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으로 이제 허리 높이의 신발장이 있고요. 반대편으로 한번 보시면은 이제 어, 거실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소파 세팅되어 있고 소파 앞쪽으로 해서 어, 작은 벽걸이 티비하고 티비 테이블, 그 다음에 에어컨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세대를 한번 손을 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리모델링이 끝난 세대라 굉장히 깨끗합니다. 냉장고 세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 인용 식탁하고 의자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어, 앞에 보시면 이제 테라스가 있고 테라스에는 세탁기 세팅이 되어 있어서 세탁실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일자형 주방입니다. 깨끗하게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마감이 되어 있고요. 개수대 사이즈 굉장히 넓고요. 그 다음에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하고 위쪽으로 환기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면도 모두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타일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거실과 주방의 사이로 공용 화장실을 기준으로 양쪽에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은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샤워부스, 어, 그 다음에 세면대, 양변기, 욕실장, 거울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우측으로 첫 번째 방 모습입니다. 퀸사이즈 침대가 세팅된 모습이고요. 천정 조명 그리고 창문에 블라인드 동일하게 세팅이 되어 있고 어, 세 칸짜리 어, 큼지막한 붙박이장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 역시 동일하게 퀸사이즈 침대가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창문 블라인드 베이지 톤으로 세팅해 놨습니다. 그리고 역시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하고요. 어, 세 칸짜리 붙박이장 이쪽 두 번째 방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 클락힐스 빌리지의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two bedroom 방 두 개 그리고 화장실 하나 유닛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필탑 부동산의 케빈리입니다. 저희 그 필탑 부동산 사무실 이전을 했거든요. 여기 이제 클락힐스 정문이고요.
아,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포스코 쪽이 보이고 여기가 이제 사거리입니다. 예, 그래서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저기 보이진 않지만 이제 서울 호텔이고요. 예, 여기 클락힐스 정문으로 왔기 때문에 예, 앞으로 여기서 임대료나 뭐 계약건, 매매건, 네, 이쪽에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오시면 좀 더 편리하게, 네, 주차도 좀 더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클락힐스, 포스코, 동각, 예, 쪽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오셔갖고 이제, 예, 뭐 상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